조병과 신세계로.
하루는 아내와 죽어도 이혼을 못하겠다는 한 남성분이 찾아오셨어요. 이혼 소장을 받은 그날도 평소와 같았다고 합니다. 평소와 같이 친구를 만나 술을 한잔하고 있는데 아내로부터 계속해서 카톡이 왔다고 해요. 오늘 저녁은 당신이 아기 봐주기로 한 날이잖아.
그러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갑자기 찾아왔어. 미안해. 잠깐 술 한잔하고 빨리 갈게. 미안.
계속 이런 식으로 같이 못 산다고 했어? 술값 있으면 생활비나 더 보태. 하지만 남편은 아내의 카톡을 잔소리라 생각하고 무시했다고 하더군요.
아유, 마누라가 또 잔소리한다. 허구한 날 같이 사네 못 사네.
같이 술 마시던 친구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우리 마누라도 그래. 여자들은 원래 그래. 들어갈 때 뭐 선물 하나 사갖고 들어가. 그럼 또 풀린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술 한잔 거하게 마시고 친구의 말대로 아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사서 집에 들어갔다고 해요.
여보, 나왔어. 당신 선물 사왔다. 사랑하는 당신이 좋아하는 장미꽃이랑 홍시 사왔어.
그런데 있어야 하는 아내는 집에 없고 식탁 위에 이혼 소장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고 해요. 그때서야 의뢰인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것을. 이미 아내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 버렸다는 것을. 의뢰인은 그동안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무시했던 것 또한 후회하고 있었어요.
용수야, 아내가 계속 못 살겠다고 하는 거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 애 보는 거 진짜 힘들어. 우울증도 오고.
주변에서 이렇게 진지하게 조언을 해줘도 의뢰인은 그저 가볍게 웃어 넘겼다고 합니다.
네, 선배님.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누라 세상 천지에 의지할 곳은 저 하나뿐이에요. 어디 못 가요. <laughs> 장인 장모님은 두 분 다 돌아가셨고 하나 있는 여동생도 근근히 살고 있고 그나마 다니던 직장도 아기 가지고 나서 그만뒀어요. 그래서 진짜 저 말고는 아무도 없어요, 우리 마누라.
의뢰인은 오갈 데 없는 아내가 의지할 곳은 자신뿐이라 생각하며 항상 사내 못 사내 해도 이혼을 먼저 얘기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아내는 내 여자고 우리 애 엄마이고 우리 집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세상 천지에 의지할 곳은 나 하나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제 이런 마음을 이야기하자 아내가 그러더군요.
그래, 당신 말이 맞아. 의지할 곳은 당신뿐인 거 맞지. 당신 곁을 벗어나면 난 아주 힘들어지겠지. 살 집도 없어지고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질 거야. 애는 죽어도 내가 키울 건데 어린이집도 옮겨야 하고 학교도 혼자 보내야 되겠지. 정말 많이 힘들겠지, 모든 것이. 그러니까 그걸 다 각오하고 이혼하자고 하는 거야. 아내의 마음은 확고했고 의뢰인은 그런 아내의 결심이 믿어지지 않았다고 해요.
여보, 정말 진심이야? 아, 진짜 이혼하겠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 내가 노력할게. 제발 화 풀어. 내가 노력한다고 하잖아.
남편은 뒤늦게 용서를 구했지만 아내는 아무리 사과를 해도 받아주지 않았어요. 남편에게서 마음이 완전히 돌아선 거였죠. 그렇게 의뢰인은 아내의 마음을 돌리지 못한 채 저를 찾아왔어요.
만약 이혼하게 되면 재산 분할은 어느 정도로 나눌 수 있는 건가요? 재산이라고는 지금 살고 있는 집 하나인데 그거 팔아서 나눠봤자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 돈으로는 제대로 된 집도 구하기도 힘든데 아내를 설득해봐도 그냥 다 안다고 각오했다고만 하네요.
의뢰인은 이혼 후 앞으로 혼자 살아가게 될 아내와 아이를 걱정했어요.
단칸방에서 살려는 건지 도와줄 사람 하나 없는 거 제가 다 아는데 혼자 어떻게 살아갈지 너무 뻔한데 아내랑 애랑 둘이 가난하게 살아갈 걸 생각하면 미칠 것 같고 제가 나쁜 놈이죠. 그런 마음까지 먹게 한 게 너무 미안하고 이혼은 절대 안 하고 싶어요, 변호사님.
여러 가지 걱정을 하는 의뢰인에게 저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실제 많은 여성분들이 이혼 후에 극빈자층으로 떨어집니다. 재산 분할을 아주 넉넉하게 받지 못하면 생계가 막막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한테 이혼은 사회적으로 한번 죽는 거라고. 애랑 둘이서 어떻게 살지 너무 두렵다고. 정말 죽을 결심으로 이혼을 한다고 말이에요. 그 정도의 결심을 한 사람에게 그냥 노력하겠다는 말은 공허한 것입니다. 아내분 입장에서는 노력한다는 말은 전에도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요.
네, 변호사님. 저 진짜 죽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잘못했던 거 다 하나씩 짚어보면서 반드시 고칠게요. 제발 최대한 이혼이 기각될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의뢰인은 실제로 많은 노력들을 했고 그 후 이혼 소송은 멈춰졌습니다. 하지만 소송은 언제든 다시 재개될 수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노력이 진심이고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정말 변화되어 한 가정이 행복하게 유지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